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한동훈은 국회 본회의에 출석해 윤관석, 이성만 의원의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하면서 말미에 이렇게 발언했지요.
그 범죄 사실에 따르면 논리 필연적으로 그 돈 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되는 약 20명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여기 계시고 표결에도 참여하시게 됩니다. 최근 체포 동의안들의 표결 결과를 보면 그 약 20명의 표는 표결의 결과를 좌우하는 캐스팅 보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돈 봉투 돌린 혐의를 받는 사람들의 체포 여부를 돈 봉투 받은 혐의를 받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은 공정하지도 공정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국민들께서도 같은 생각이실 겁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이런 상황을 다 아시고 이 중요한 표결의 과정과 결과를 지켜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에 대해 민형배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한동훈의 실패, 답정너 수사의 입방정 콤보의 뻔한 결말. 이번에도 부결입니다. 윤관석, 이성만 의원 체포동의안 모두 그렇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부담 느껴 찬성할 것이라는 예측이 빗나갑니다. 당초 목적이 틀려먹었으니 당연한 귀결입니다. 사실관계는 상관없고 일단 모욕부터 주자는 답정너 수사니 말입니다. 윤관석 의원이 신상 발언에서 이를 정확히 지적합니다. 검찰이 돈을 줬다고 지목한 사람은 부인합니다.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구속이 필요하단 겁니까? 구속감이 될 수 없습니다. 성립하기 힘든 영장 청구입니다. 한동훈 장관은 그런 얕은 술수로 국회를 눈속임할 수 있다고 여긴 걸까요? 그 오만방자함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참 미스터리입니다. 내용도 문제지만 한 장관 태도 역시 부결에 한몫합니다. 왜 그리도 오두방정일까요? 낄끼빠빠 모르고 연신나댑니다. 온갖 피의사실 공표로 두 의원을 범죄자 취급합니다. 더욱이 누군지 특정조차 하지 못하는 민주당 의원 20명을 거론합니다. 정확한 진술은 이렇습니다. 그 범죄 사실에 따르면 그 돈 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되는 약 20명의 민주당 국회의원이랍니다. 그 말대로라면 잠재적 범죄자로만 구성된 교섭단체도 하나 만들 수 있겠습니다. 압권은 따로 있습니다. 그 20명이 표결에 참여하여 그 결과를 좌우하는 캐스팅보트가 될 거라며 비아냥거립니다. 기가 막혀 실소가 나올 지경입니다. 아무리 방탄국회 프레임을 씌워도 소용없습니다. 야당 탄압이란 본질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누가 이 검사 독재를 불편부당하다 하겠습니까? 어디 더 해보라지요. 몇 번을 더 해도 결과는 같습니다. 한동훈 일당의 어쭙잖은 시도는 백발백중 실패로 끝날 겁니다. 부조리한 권력, 부당한 권한의 선택적 남용이 어떤 부메랑으로 돌아갈지 지켜보십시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신이지요? 자신이 범죄자라고 하면 범죄자가 되는 겁니까? 의석수를 보면 캐스팅보트도 아닙니다. 혐의가 있는 자들 20명의 셀프 부결을 강조하기 위한 꼼수일 뿐이다 이겁니다. 한동훈이 강조했던 녹취도 빵 터지지요. 지난 송영길 전 대표는 이렇게 밝혔었습니다. 대한민국 형사소송법 제307조 제1항은 사실의 인정은 증거를 통해서 해야 하고 제2항은 범죄 사실의 인정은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의 증명에 이르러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또한 같은 법 제3조 제2항은 범죄 사실의 인정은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의 증명에 이르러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또한 같은 법 제308조 2에 의하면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된 증거는 증거로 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의 알선수재 사건 수사 과정에 취득한 녹취 파일은 피고인과 가족, 변호인의 동의 및 참관 없이 불법으로 추출되어 검찰을 통해 JTBC에 유출되었다는 의혹이 강하며 2023년 4월 12일 오전에 검찰이 윤관석, 이성만 의원 등에 대한 전격 압수수색이 이루어지자 JTBC는 같은 날 저녁 전후 맥락 없이 녹취 파일을 방송하며 검찰과 호흡을 맞췄습니다. 한일 굴욕 외교로 무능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지지도가 떨어지자 검찰이 구원투수로 나오는 정치적 기획수사였던 것입니다. 이정근, 강래구 등의 녹취 파일은 편집, 짜깁기 된 것으로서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수집된 것으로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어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2부 소속 검사들을 형법 제127조 공무상 비밀누설죄로 공수처에 고발했으니 검사들도 법 앞에 평등하게 피의자로서 성실히 공수처에서 수사받기를 바랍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검사 독재 정권의 엉터리 수사, 엉터리 기소를 통한 정치 탄압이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시민언론 민들레에 김용 차고 넘친다던 증거 어디로 갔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공유하며 이재명 측에 불리한 허위 기사는 폭포처럼 쏟아지더니 유리한 보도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엉터리 증거로 구속까지 하다니 라고 일갈했지요. 자, 그러니까 유일한 증거라는 유동규 진술은 이제 개그맨급이 될 정도로 진술은 수시로 바뀌었고 증거다운 증거는 없었고 재판이 거듭될수록 변호인단에 의해 탄핵되어 재판장까지 당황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상황이 이러한데 국회를 나선 한동훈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발언했다지요. 제 설명 때문에 민주당이 모욕을 느껴 방탄한 것이라는 취지로 대변인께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이유를 말해달라. 민주당의 말은 원래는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제 말을 듣고 욱하고 기분이 나빠서 범죄를 옹호했다는 이야기다.
공당이 하기에는 참 구차한 변명이라고 국민이 생각하실 것이다. 또한 의도적으로 민주당 방탄 프레임을 씌우려는 게 아니냐는 지적에는 민주당은 저 없으면 어떻게 사셨을지 모르겠다. 민주당의 말대로라면 민주당은 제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정당이란 말인가. 저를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듯하다. 돈봉투 의혹에 증거가 부족하다는 주장에 대해선 이런 정도의 증거를 본 적이 없다. 녹취 과정에 있는 민주당 인사들이 하나같이 부합하는 진술을 하고 있지 않나. 무엇이 더 필요한가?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만약 한동훈의 발언대로라면 국회에 출석해 체포동의 요구 이유를 설득하는 것에 매우 신경을 써야 했을 것인데 여기에 범죄자가 20명이 있다는 식의 도발은 왜 한 것일까요? 국민에 의해 선출된 20명의 국회의원을 그것도 민의의 전당 국회 본회의장에서 무죄 추정도 아닌 범죄자들이 투표를 한다고 한다면 이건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지요. 이런 행태에 대해 변희재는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체포동의안에 부결되는 결정적 이유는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이 한동훈 같은 겁쟁이한테 절대 안 밀리고 한치도 안 밀리고 역공을 펼쳤기 때문에 저는 이거 됐다고 봐요. 그게 결정적인 이유고 그렇게 한동훈이 몰리니까 원래 겁 많은 개들이 많이 지저대거든요. 와서 쓸데없이 지저대다가 당한 거다. 핵심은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이 인파이팅으로 한동훈을 몰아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겁먹고 도망다니면요, 게임이 안 끝나는데 지금 이거는 완전히 송영길 대표 쪽으로 승부들을 걸 수 있는 그런 유리한 고지를 확보해버렸어요. 그거 송 대표는 어차피 돈봉투 사건에도 관련이 없거든요. 지금 한동훈이 몇 개월을 탈탈 털었는데도 송영길 대표 관련된 증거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억지로라도 이성만, 윤관석을 구속시켜서 위증교사를 시키려나 본데 이 사람들의 구속이 실패했고 그럼 송영길 대표 잡는 건 이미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송영길 대표만 싸운 것처럼 보이지만 이성만 의원 촛불 집회 나가서요. 지난주에 윤관석 의원 계속 언론 인터뷰하면서 정당성 주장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맞붙어 나가니까 한동훈은 이제 겁을 먹고 저는 한동훈 겁 잔뜩 먹었다고 봅니다. 여기 민주당에 20여 명 정도가 돈봉투를 받은 사람들 아니냐. 이 돈봉투 받은 20여 명이 표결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정당하냐. 이런 쓸데없이 입을 나불거리게 되는 거지요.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한동훈은 평생 검찰을 지휘하는 법무부 장관만 할 겁니까? 곧 계급장 떼고서 총선에 출마해서도 지금 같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국회 본회의에서 한덕수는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실 수 있다는 발언까지 했다지요. 그리고 오염수가 문제가 되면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신적 발언까지 나왔는데 특히 강선우 의원과 총리의 질의응답을 보면
방류를 허용하면 이 WTO의 판정 근거가 흔들리게 됩니다. 오염수 방류를 허용하게 된 이상 정치적으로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국제법적으로도 수산물 수입에 대한 강한 압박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
관련해서 대응 방안이 있습니까?
기존 수입 규제 조치를 철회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절대로 철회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 오염수 방류 이후에요. 일본이 WTO에 다시 제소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보십니까?
뭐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만약에 제소를 한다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논쟁을 해야죠, 당연히.
뭐라고요?
논쟁을 해야죠.
논쟁을 한다고요?
당연히 저쪽에서 제소를 하는데 우리로서 그거를 대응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논쟁을 하는 대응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자, 애초에 앞으로 있을 문제들의 원인인 오염수 방류를 인정하면서 이를 계기로 일본이 치고 들어오면 싸우겠다는 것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것이 소통령이라 불리는 한동훈과 대한민국의 총리라는 한덕수의 국회 콜라보이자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이겁니다. 이러니 오직 희망은 이재명이 아니겠습니까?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